우드 패턴 디자인의 탁상용 엘이디 시계 제품입니다. 정사각형 및 직사각형 제품 두 가지 타입 선택이 가능하며 정사각형 제품의 경우 단순 시간만 표시해주고 직사각형 제품은 룸 온도 및 습도를 동시에 표시해줍니다. 다양한 우드 색상을 선택하여 주변 인테리어에 맞춤으로 구성할 수 있고 엘이디 표시 등의 밝기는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며 어두운 밤에도 눈이 부시지 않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많은 후기로 검증된 고성능 마사지 건 제품입니다. 최대 삼십 단계의 마사지 속도 조절이 가능하며 제품 후면의 엘이디 터치스크린을 통해 제품의 동작 단계 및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제품 on off 동작 및 단수 설정이 가능합니다. 제품 수납 및 이동이 간편한 하드케이스가 기본 제공되고 포함된 여섯 가지의 마사지 팁은 다양한 부위 마사지를 지원합니다. 네 가지의 애플 디바이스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four in one 애플 충전 스테이션 제품입니다. 좌측부터 각도 조절이 가능한 거치대형 무선 충전 패드부터 옆에는 애플워치 충전이 가능하며 우측에는 저속 스마트폰 무선 충전 및 에어팟 프로 무선 충전이 가능한 무선 충전 패드와 일반 에어팟 충전이 가능한 포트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의 애플 디바이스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three in one 애플 충전 스테이션 제품입니다. 좌측에는 애플 맥세이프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하고 우측에는 애플워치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합니다. 제품 본체 상판에도 무선 충전 패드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및 에어팟 프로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퀄리티가 좋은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제품입니다. 큐씨 삼 점 영 퀵 차지 규격을 지원하여 최대 오 암페어의 충전이 가능하며 오십 센티미터부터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까지 네 가지의 케이블 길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은 패브릭 재질 적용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양쪽 커넥터 연결부 마감은 실리콘으로 마감하여 제품 손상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십이 인치 대형 미러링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안드로이드 룸미러 제품입니다. 제품에는 포케이 고화질 촬영이 가능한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고 확장형 후면 카메라 연결을 통해 차량 전후 동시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지피에스도 연동되어 기존 차량용 블랙박스를 대체하여 사용할 수 있고 저장된 주행 및 주차 감시 영상은 스마트폰과 연결하여 저장된 영상을 실시간으로 공유가 가능합니다. 태양광으로 전원을 공급하는 차량용 티피엠에스 제품입니다. 티피엠에스 센서는 타이어 내장형 혹은 외장 설치형 중 선택 가능하며 내장형의 경우 최대 오 년의 배터리 수명을 보여주고 외장형의 경우 최대 이 년의 배터리 수명을 보여줍니다. 센서 모두 아이피 육십칠 등급 방수 방진을 지원하여 내구성이 뛰어나며 실시간으로 타이어의 공기압 및 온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확장 포트가 내장된 유에스비-C 허브 제품입니다. 유에스비-C 젠 투가 있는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에서 활용 가능하며 유선랜 연결, HDMI 영상 출력, 피디 충전, 유에스비 데이터 전송 등 다양한 기능의 포트가 내장되어 부족한 확장성의 입출력 디바이스의 기능 확장이 가능합니다. 백 와트급 초고속 전력 출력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 제품입니다. 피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델, 레노버 및 애플 노트북과 모두 호환 가능하며 내장된 배터리의 용량은 이만 밀리암페어로 일반적인 노트북을 일 회 이상 완전 충전이 가능합니다. 제품 측면에는 유에스비-C 포트가 두 개, 유에스비-A 포트가 두 개로 한 번에 다양한 디바이스 충전도 지원합니다. 단일 포트 백 와트 고용량 전력 출력을 지원하는 초소형 고속 멀티 충전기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백 와트 충전기 대비 사이즈가 매우 작고 유에스비-C 포트 두 개, 유에스비-A 포트 두 개의 다양한 출력 포트를 지원하여 한 번에 다양한 디바이스 충전이 가능합니다. 제품 프레임은 빠른 열 분산을 위한 라디에이터 설계가 적용되어 사용 시 발열로 인한 제품 고장을 최소화합니다.